자, 여러분들 이어서 우리 뭐 여기에 관한 있죠. 이 가산세 한번 구해볼게요. 해당 내역을 지금 있죠. 예정 때 못한 거를 지금 육 일 있다가 한 꼴이죠. 그죠? 수정신고 됩니다. 그러면 얘는 그죠? 예정 누락을 확정 때 했다고 하면 안 돼요. 네, 수정신고를 해야 되는 거니까 육 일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매입 매출 전표 입력하지 않습니다. 그럼 수정신고니까요. 다 지우고 가산세 한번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이렇게 되겠죠. 지금 여기, 여기 보시고 내가 누락 거래 중에 영세율 있는지 보여요. 매입 없네요. 그럼 일, 이, 삼만 적으면 돼. 딱 적고요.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수정신고는 무조건 뭐가 나와야 되죠? 일, 삼, 육 되겠습니다. 한 달 내 십 퍼센트. 그죠? 내일은 보니까 육 일이니까 한 달 내야 하네요. 여기에다가 십 퍼센트를 적을 수 있냐 이거잖아요. 여기 십 퍼센트. 여기에 그죠? 만분의 이 점 오 이렇게 적을 수 있냐 이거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요거는 똑같아요. 동일해요. 여기는 몇 프로가 되겠습니까? 십 퍼센트 될 것이고요. 무신고 아니면 뭐예요? 무신고는 이십 퍼센트인데 나머지 십 퍼센트예요. 여기는요. 일수가 얘는 며칠이에요? 육 일? 되게 빨리 했죠? 그러면 깎아준다고 구십 퍼센트 가면. 자, 요 세액은 동일할 거니까 세액 볼게요. 매출, 매입, 매입. 어, 매출이고 여기 매입이네요. 깎아먹는 거 보겠습니다. 제품을 판매하고 정팔급. 여기는 일억 원이니까 천만 원 되겠습니까? 천만 내야 돼. 사천에 대해서 그 사백은 뭐야? 사백은 마이너스 되겠습니다. 깎아먹고 나머지 볼게요. 공장의 트럭을 뭐야? 구입하고 전자상품 수취하였다 이렇게 돼 있죠. 그럼 이거는 삼백만 원 받았겠죠. 그래서 결국은 삼백이 될 건데요. 만약에 얘가 업무용 승용차라고 딱 하고 있죠. 경차가 아니면요. 얘는 의미가 없는 거잖아요. 이거는 안 하고 있죠. 세액이 뭐예요? 그죠? 나머지 뭐 육백이 될 거다. 그죠? 근데 되니까 삼백이 된다는 거 알 수 있죠. 그럼 삼백 적어라 이거죠. 이건 적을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봐서. 그럼 삼십만 원에 십 퍼센트면 삼만 원 이렇게 되겠네요. 그리고 삼백 곱하기 해서 이거는 뭐 자동 계산 될 거니까 어, 육 일 곱하기 이 점 오 나누기만 사천오백 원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두 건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저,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점이 제가 기계, 계속 있죠. 순서를 지킵니다. 저는 이렇게 안 해요. 그런데 여러분이 가산세를 잘 못 가면 이렇게 하라고요. 그러면 몇 분 차이 안 나요. 아니, 몇 초 차이 안 납니다. 그러면 그냥 세금 계산서 관련한 거 해보죠. 그럼 세금 계산서 다 동그라미 하라고요.
그죠? 됐죠? 그리고 찾아봐요. 발급하였다, 수취하였다, 수취하였다. 수취했는데 늦게 했다는 둥, 발급했는데 늦게 했다는 말이 있어요, 없어요? 없죠? 아무런 말이 없어요. 그러면 여기는요, 일 번의 가산세는 없다는 결론에 이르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기에 있는 거를 해당 있죠? 예, 입력을 한번 펼쳐가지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가셔가지고 우리 예정신고 있죠? 음, 해가지고 여기다 입력해 볼게요. 요거 해서 음, 부가세 신고서 갈게요. 그래서 원래 신고한 거 칠월에서 구월을 뱉어내야 되죠. 구월 말까지 엔터를 가면 여기 있죠. 수정신고 들어갈 수 있잖아요. 여기 가셔가지고요. 수정신고 일 차수 이렇게 합니다. 그러면 기존의 신고 내역하고 뭐야? 지금 수정해야 될 금액이 나오지 않습니까? 우리가 방금 했던 거는 메인 매출 전표에 입력하고 돌리면 어떻게 돼요? 수정신고 돌리면 자동적으로 여기 있는 금액이 반영이 돼서 달라지지만 지금은요, 메인 매출 전표 입력하지 않고 수, 그냥 수동으로 돌리는 거니까 해당 있죠. 세 건의 거래를 여기에다 입력을 수동으로 해줄 수밖에 없다. 그래서 한번 음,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원래대로라면 얘는 있죠. 얼마가 되었냐, 그죠? 오억이 아니고 뭐야? 육억이 되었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죠? 그럼 고쳐줘요. 예정 누락이 육억. 그죠? 메인 매출 전표 입력했다면 바로 왔을 건데 내가 더해주는 형태로 해줘야 된다고 했고, 두 번째는 그죠? 세금 계산서를 지금 보니까 매입이 사천이니까 삼천, 삼억 원이 아니고 삼억 사천, 삼천사백 이렇게 되겠네. 그 다음에 고정자산 매입도 있죠, 그죠? 고정자산 매입도 삼천만 있잖아요, 그죠? 삼백만 원. 요렇게 딱 입력합니다. 그러면 결국은 얼마가 되겠습니까? 기존에 냈던 거는 뭐예요? 이천. 근데 지금 이걸 반영해서 있죠. 수동으로 해당 칸에다 넣어주니까 뭐야? 이천삼백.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얼마야? 삼백을 더 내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했죠. 제대로 입력했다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있죠. 늦게 한 만큼 가산세 내야 되겠죠. 계산한 금액 여기에 가산세 가셔가지고 탭키 누르셔서 신고불 납부밖에 없, 납부불성실밖에 없으니까 칠십일 번 칸에다가 삼백 이렇게 하고 삼만 원 입력하고요. 납부지연 보겠습니다. 원래는 이천이십일 년도 그죠? 칠월, 아니, 뭐죠? 시월 이십오일 날, 그죠? 원래 신고했었는데 내가 수용신고합니다. 시월 뭐 삼십일일 날 육 일 있다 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확인. 그럼 사천오백 원이 있죠. 추가적으로 반영되는 걸 우리가 확인해 봤습니다. 확인. 됐죠? 그래서 요까지를 해주라는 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패턴이 이 두 개의 패턴밖에 없어요. 메인 매출 전표 입력해서 같이 있죠. 자동 반영되는 거랑 수동으로 해서 뭡니까? 넣어주고 가산세 구하는 거 밖에 없어요. 일률적으로. 그래서 나머지 뭐 가산세 문제가 있는데 다 대동소이한 겁니다. 똑같은 거 계속 반복하니까 너무 의미가 없어서 가장 대표성이 있는 걸 있죠. 이렇게 해봤습니다. 그러면 뒤에 밑에 보시면은 삼만 하고요. 예, 사만 오천 원, 네, 그죠? 나와 있고 여기에 있는 있죠. 항목 육만하고 여기 있으니까 이렇게 비교한 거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꼭 요 두 개의 형태 아시면 좋겠습니다. 예정 누락을 확정 때 한 게 아니고요. 예정 신고를 수정 신고한 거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 기출문제 보면 예정 신고를 확 수정 신고하는 문제는 본 적이 없어요. 얘가 처음으로 나왔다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되게 좀 낯설었죠. 왜? 이렇게 치는 경우가 좀 없거든요. 이렇게 구월 해서 수정신고 한 적은 이제까지 기출문제 보세요. 한 번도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약간의 시사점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 다음, 그 다음에 얘는 입력할 건 아니고요. 입력할 건 그냥 판단만 해보고 가보, 가보겠습니다. 얘는 칠십일 회차에 이렇게 나온 적이 있어요. 한번 볼게요. 예정신고 기간 중 제품의 타개정 대책이 있어요. 제품을 매입세 공제받은 저하를 뭐예요? 그죠? 다른 데 있죠. 사용한 게 있는데요. 두 가지 경우가, 그리고 간주공급에 대한 거래를 한 건에 있잖아요. 매입매출 전표에 입력하고 분개를 생략하고, 네 건 중에서 간주공급에 해당되는 걸 모아가지고 뭐야? 하나로 그냥 넣어주라 이 말이죠. 그리고 신고세 그죠? 반영해봐라 이 말은 과세 기타란에 자동 반영되는지를 해봐라 이 말이죠. 날짜는 구월 말이고. 그럼 세, 네 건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광고선전비 해당 있죠. 매입세 공제받은 재화를 광고선전물로 사용했죠. 간주공급 아닙니다. 이건 아니에요. 매출처에 사은품으로 했다면요. 사업상 증여, 시가 기준. 이거 맞죠? 그 다음 수선비로 대체하면요. 요거는 대상이 아니고 임직원한테 선물이나 기념품으로 주면 뭐야? 근데 여기에서는 좀 금액이 뭡니까? 십만 원 이하는 괜찮죠? 십만 원 이하까지는 괜찮은데 지금 금액이 뭐야? 그죠? 백만 원이니까 얘는 뭐야?
이게 되죠. 근데 이제 여기 부분이 수선비라는 부분이 알아야 될 점이 뭐냐면, 내가 이제 매입세 공제 받은 재화를, 그죠? 그죠? 우리 비영업용 있죠. 승용 자동차 있죠. 불공제된. 거기에 사용 소비할 수 있잖아요. 그거는 <clears throat> 간주공급에 해당이 돼요. 매입세 공제 받은 있죠. 내가 재화를 어디에 사용해요? 불공제되는 있죠. 승용차에 수선비 같은 걸로 대체하면요. 요거는 우리 저 간주공급에 해당되는 뭐 어제 했던 우리 비영업용 개별 승, 승용차 있죠. 개별 소비세 대상 자동차에 사용되거나 전용한 경우에 유지 등 재화에 해당이 되는 거예요. 그 경우는 뭐예요? 간주공급에 해당이 돼서, 그죠? 하지만 타개정 대체가 되지만 얘는 뭐예요? 그냥 일반적인 수선비로 대체되는 거는요. 이거는 간주공급에 해당이 되지 않는다는 거 아시잖아요. 수선비 대체되는 거. 그건 대상이 아니다. 그러니까 대상이 되는 건 뭐예요? 칠백이 될 것이고 칠백을 뭐예요? 공급가액에 넣고 뭐 회계 처리하는 게 아니니까, 그죠? 그래서 돌리는 거 어렵지 않으니까 이 중에서 대상이 되는 거 있잖아요. 타개정, 제품의 타개정 대책만 여러분한테 말씀드립니다. 수선비라 하니까 어제, 어저께 우리가 했던 있잖아요. 수선비하고 헷갈릴 것 같아서 제가 예, 말씀을 드립니다. 어제 간주공급의 수선비로 대체됐다는 거는 승용 자동차에 쓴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는 그죠? 개별 소비세 대상이죠. 자동차에 사용 소비된 전용된 걸 얘기하고 얘는 일반적인 수선비를 얘기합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그 다음 있죠. 우리가 봐야 될 거, 이게 바로 기한 후 신고가 되겠습니다. 자, 기한 후 신고는요, 이 문제 같으면 지금 두 개가 연동이 같이 되어 있습니다. 부가가치세 기한 후 신고를 하고 신용카드 발행금액 집계표를 하시라, 하라 이렇게 돼 있죠. 매입매출 전표는요, 하지 말라, 그죠? 이거는 펼쳐놓고 그냥 입력해 보세요 이 말이에요. 별로 어려운 것 같지 않은데 해보겠습니다. 일단 가산세니까요. 그럼 할게요. 자, 가산세 보니까 내가 지금 얘는 아예 확정신고도 안 한 거 아닙니까? 확정신고도 안 하고 뭐예요? 그냥 이 거래를 늦게 한 거 아니겠습니까? 칠월 말에. 그럼 색 쭉 중에서 여기 영세율 거래가 있나? 영세율 거래 없네요. 그러면 일, 이, 삼만 적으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날짜에 따라 다르지만 기한 후 신고는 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감면율이 현저하게 떨어집니다. 그래서 한 달 내에 오십 퍼센트예요. 그리고 시험에서는 전부 다 뭐예요? 일 개월 내에 신고했다고 나와요. 뭐 그죠? 그래서 일 개월 초가 삼 개월 내에 하면 이십 퍼센트, 육 개월 내에 하면 뭡니까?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런, 이런 거 없어요. 그런 거 나오지 않아요. 전부 다 한 달 내에 했다고 하니까 오십 퍼센트만 알면 됩니다. 그러면 딱 했을 때 여기 신고불에 몇 프로 하면 될까요? 오십 퍼센트 되겠습니까? 여기 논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요것도 논점이 돼요. 여기가 앞에 뭐죠? 이십 퍼센트가 되잖아요. 딱 여기 두 개가 나와야 돼요. 색깔 좀 다르게 할까? 오십 퍼센트. 아, 이제까지 다 파란색으로 했으니까. 그래서 오십 퍼센트 오고 여기는 뭐예요? 만분의 이 점 오. 그 다음에 얘는 일수. 얘는 뭐 육 일인가요? 음, 육 일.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니까 기아놓으신 건 하이라이트가 바로 요겁니다. 요거 이십 퍼센트짜리라는 거 세게 때린다는 점, 여기에도 논점이 되는 거죠. 곱하기. 여기는 그죠? 이 해당 거래를 똑바로 냈다라면 내야 될 세액이 얼마냐, 그죠? 아, 다섯 개나 해봐야 되겠네요. 플러스는 내고요. 마이너스는 받아먹는 거라고 해서 우리가 미납세액이 얼마인지를 도출해 보겠습니다. 발급. 여기는 오십, 오백만 원. 요거는 결제 삼십만 원. 요거는 현금으로 발급 오만 원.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 토탈은 오백삼십오만 원 이렇게 되겠네요. 요거는 뭡니까? 납부세액이 되겠네요. 여기 보시면 납부할 세액은 오백삼십오만 원 이렇게 되고, 매입세 공제 받을 거는 삼백만 원하고 삼백삼만 원. 예, 그럼 매입세액은 삼백삼만 원 되겠습니다. 그럼 두 개 하면 미납세액은 얼마가 되냐면요, 이백삼십, 뭐야, 이만 원 되겠습니까? 여기 결국은 납부할 세액이 됩니다. 그죠? 두 개 구해가지고 하면, 그러면 이백삼십이만 원, 여기 이백삼십이만 원 이렇게 되겠네요. 얘도 이백삼십이만 원 이렇게 될 거 아니겠습니까? 그럼 얘는 그죠? 이십 퍼센트, 십 퍼센트가 되니까 이십삼만 이천 원 이렇게 되겠네요. 십 퍼센트. 그 다음에 얘는 계산해 볼게요. <clears throat> 곱하기 육 일 곱하기 이 점 오 나누기 만 삼천사백팔십 원 이렇게 돼요. 되겠죠? 이렇게 가산세를 딱 구하면 요거만 차이 있다는 걸 아시면 돼요. 다른 건 똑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알아야 될 점이 이제 세금 계산서 해볼게요. 세금 계산서, 세금 계산서 발급받아. 매입과 매출에 관한 전자세금 계산서는 전부 적법하게 발급받았다는 자료가 있네요. 그럼 여기는 없다 이 말이잖아요. 그럼 결국은 가산세가 두 건의 거래만 있다는 거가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죠? 여러분들 여기 내역을 보면 두 건의 거래가 있나? 맞네요. 두 건 거래하고 그죠? 여기 하되 여기서 또 뭐라고 하라고 했습니까? 예, 신용카드 발행금액 집계표를 하라 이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있는 것 중에서 뭐예요? 매출거래 중에서 예, 신용카드하고 현금영수증 중복 발행분까지 해서 해당 금액을 그걸 작성해봐라 이거죠. 너무 쉬운 부분이 이거는 중복 발행도 아니죠. 매출만 보면 돼요. 얘는 아니고 대상은 되는 건요. 삼백하고 그죠? 이거밖에 없지 않습니까? 두 건밖에 없으니까 신용카드 안에 삼백삼십에 현금 영수증 칸에 뭐요? 오백오십에 입력하면 그걸로 족하다 이거죠. 뭐 되게 쉬운 거다 이거죠. 그러면 신용카드 발행금액 집계표부터 먼저 뭡니까? 한번 입력하고 그 다음에 신고서 전반에 걸친 얘기들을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얘는 일기 확정 신고 기간이니까 음, 여기 회사를 바꿀게요. 팔, 팔공공 고인돌 가보겠습니다. 자, 그 다음 첫 번째 우리가 해야 될 거 발행금액 집계표 가시고요. 그래서 이제 발행금액 집계표를 가셔가지고 사월에서 유월 음, 입력을 하고요. 여기에서 제시하고 있는 자료 신용카드 삼백삼십, 현금영수증 오십오만 원, 발행금액 기준입니다. 이거밖에 없죠. 신용카드 중복 발행분은 없잖아요. 이런 것들을 내가 캐치하지 않고 있다가 있죠 하면 되게 낯설어 하거든요. 그거 기억합니다. 이렇게 딱 해서 일단은 맞추고요. 그 다음에 저장하고 빠집니다. 그러니까 기본 점수 일단 맞춰주고 나가서 신고서 돌릴게요. 그래서 사월에 주월 자, 엔터하죠. 지금은 기한후 신고는 오히려 더 쉬워요. 해당 다섯 건의 거래를 뭐예요? 다섯 개의 거래를 성격에 맞춰가지고 여기 입력하고 가산세 지금 말했던 거 있죠. 두 건을 입력하면 마무리하면 끝나겠습니다. 자, 그리고 가끔 가다가 과세표준 명세를 기한후 신고에 하라는 경우가 있는데요. 시험에는 하라는 말이 없는데 제가 이건 해볼게요. 과세표준 명세표는 아까 전처럼 있죠. 수익금액이 다른 것도 내지만 이 기한후 신고를 되게 많이 내요. 왜 그런지를 한번 여러분들 그거까지 해서 여기 제가 플러스 알파에서 그래서 기한후 신고에 뭡니까? 기한후 신고에 과세표준 명세 있죠. 과세표준 명세까지 뭡니까? 예, 그죠? 같이 여러분들 예, 입력해 봐드리고 할게요. 출제 되게 잘 되니까 한번 볼게요. 일단 첫 번째부터 입력하겠습니다. 세금계산서 파트 포함 오천. 자, 그 다음에 신용카드하고 우리 현금 영수증 발급한 거 파트 포함이니까 해보시면은 삼백하고 오십은 삼백오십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입력했고, 세 번째, 뭐, 두 번째, 세 번째 합해가지고 입력했습니다. 자, 매입 갈까요? 원재료를 세금을 받았대요. 원재 매입이 밭도 포함이니까 삼천. 입력, 매입세액은 입력합니다. 삼백. 매입세액을 입력 안 하는 분이 있어요. 매출세액은 십 퍼센트지만 매입세액은 자동 입력 안 되니까 꼭 입력합니다. 그 다음에 공장에 사용할 송품 삼십삼만 원, 법인카드 좋아요. 일반 매입 삼십만 원, 삼만 원 됐습니다. 그러면 해당 내역을 입력했잖아요. 입력했으니까 이백삼십이만 원이 뭐야? 납부세액이 되죠. 아, 요 금액 이쪽 맞네? 그죠? 검사, 확인하고 검증하고 가산세 때려볼게요. 여기 가셔가지고 여기 있죠. 대상이 되는 건 두 건. 여기서 이제 달라지는 부분이 있죠. 얘는 칠십일 번으로 가면 안 돼요. 신고불에. 부당, 칠십 번은 부당이니까 육십구 번으로 가야 돼요. 일반 무신고 쪽에 뭡니까? 이백삼십이만 원 있죠. 이렇게 입력하고 여기에 이십삼만 이천 원. 이렇게 입력해야 된다는 사실 하나, 자리가 바뀌고요. 납부지연은 동일합니다. 자, 원래는 이천이십일 년도 우리가 칠월 이십오일 날 했었어야 되는데 지금 수, 기한후 신고한 거네요. 칠월 삼십일일 날 육 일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확인하면 여기에 삼천사백팔십 원이 딱 나오죠. 자, 요까지만 했다라면 점수 육 점을 주는데요. 여기서 과세표준 명세표까지 하라고 하면 뭐를 하라는 거냐면요. 과표 명세하죠. 일단 얘를 왜 내느냐면 이거는 기한후 신고잖아요. 이 신고 구분을 바꿔줘야 돼요. 사 번으로 하고요. 이게 잘 돼요. 사 번을 하고 날짜를 바꿔줘야 돼요. 내가 지금 기한후 신고한 날짜가 확정신고가 아니고 삼십일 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시험 문제 이 기한후 신고를 내고요. 과세표준 명세표의 신고 구분과 있죠. 신고 날짜를 수정하세요. 이렇게 하면 양반이고요. 그냥 과세표준 명세표를 그죠? 기한후 신고에 맞게끔 수정하세요 하면요. 여기에 뭡니까? 사 번, 그죠? 하라고 하면 사 번 들어가고 밑에 하단에는요. 날짜를 바꿔주면 돼요. 이천이십일 년도 칠월 뭡니까? 삼십일 일. 이렇게 두 개를 손 봐주시면 돼요. 근데 하지 말라면 지금처럼 하지 않아도 되지만 하라고 하면요. 뭐를 하라는 의미인지 그거 기한후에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까지 유형 두 가지, 기한후 과표 명세 두 가지 유형. 우리 아까 전에 배웠던 하나 유형 있죠. 여기 수익금액 다른 거 하는 거 하나 유형, 기한후 과표랑 여기 날짜 다른 거 하나 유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하면 끝 되겠습니다. 기한후 신고. 오히려 기한후 신고가 더 편해요. 왜요? 아예 안 하든지 이거 더 편한 거죠. 하다 만 거는 내가 수정하려면 더 귀찮아. 그죠? 그런 거죠.
자, 요거 내용 있죠. 같이 융합되는 문제죠. 여러분들은 어떤 느낌 드세요? 세무일급에서 내가 딱 주어졌을 때 구십 분 내에 이런 것들을 기계적으로 있죠. 공부를 해서 풀 수 없어요. 이게 뭐지라고 하면 안 돼요. 그죠? 딱 제시가 되면, 그죠? 그 풀 수 있는, 그죠? 무기를 딱 기록하고 있다가 바로바로 뭐예요? 탁탁탁 할 수 있어야 될 정도의 예, 연습이 돼야 되고요. 하다가 이게 뭐지? 약간의 시간을 둬서 문제를 풀 수 있으면 돼요. 근데 공부를 하고 있으면 뭐지요? 계속 공부하면 안 돼요. 어, 그러면 시간이 안 돼. 즉, 시간이 압도적으로 모자랍니다.